문재인 방빼! 문재인 방빼! 이거는 집주인이 하는 얘기입니다. 집주인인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이겁니다. 방 빼야 됩니다. 계약기간 만료됐어요. 이미 계약기간 만료됐어! 그 자리에 앉아서 온 나라를 팬티까지 전부 벗고 김정은에게 송두리째 바치려고는 이 정부 행태를 우리는 과감히 일어나서 꾸짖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하는 짓이 지금 뭡니까? NLL 및 한강하구 비행금지구역 설정 추가 계획을 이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해병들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면서 육해 공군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해병대가 반기를 들고 일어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은 여러분들을 그래서 믿습니다. 귀신 잡는 해병, 귀신 잡는 해병을 그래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편하게 밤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를 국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순서를 마치고 그러면 곧바로 해병 우리 전우회 여러분들의 특별한 순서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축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교통하시고 축복하시니 오늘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머리 머리 위에 또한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 성지에 나와서 눈물로 아스팔트를 녹이고 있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오늘 오신 해병 전우회 여러분들 가정, 개인, 그리고 자녀 삶, 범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기를 여러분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